구기자, 예전부터 보약처럼 먹어온 열매죠. 그런데 과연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? 첫 번째는 눈 건강입니다. 구기자에는 베타카로틴, 루테인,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눈의 피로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면역력 강화예요. 구기자 속 다당류가 면역세포 활동을 높여 감기 예방이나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간 건강 보조입니다. 항산화 작용으로 간을 보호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가 꽤 많아요. 네 번째, 혈당 안정에도 긍정적인 작용이 있습니다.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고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. 구기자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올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사람도 있습니다. 혈압약, 혈당약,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은 작용이 겹쳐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. 구기자는 하루 십에서 이십 그램 작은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. 차로 마셔도 좋고 음식에 넣어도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가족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식탁 위 건강이었습니다.